오늘은 남는 장사를 하는 기업들을 영업이익률 탑 이를 통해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매출이 아무리 높아도 실제 이익을 내지 못하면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수익성의 질을 가늠할 수 있는 영업이익률을 중심으로 두 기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스입니다. 현재 이 기업은 약 육 점 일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기록하며 꾸준한 수익성 개선이 예상됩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투자자본 수익률이 팔 점 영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는 만큼 장기적으로 견조한 이익 체계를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죠. 특히 경쟁이 치열한 항공업계에서 잉여 현금 흐름 십억 달러 달성까지 기대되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매출 규모뿐 아니라 실제 현금 창출 능력까지 탄탄한 기업입니다.
두 번째는 글로벌 결제 기업 페이팔입니다. 페이팔은 최근 구글과의 에이아이 파트너십을 통해 챗지피티 연동 쇼핑 보조 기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혁신이 수익성 개선으로 연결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업이익률은 현재 명확한 수치는 없으나 에이아이와 암호화폐 결제를 포함한 신기술 도입으로 미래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이 아무리 높아도 이익을 내지 못한다면 소용없다는 점에서 페이팔의 꾸준한 혁신과 기술 투자 역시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결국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개선되는 기업이야말로 진짜 강한 기업입니다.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스는 안정적인 수익 흐름과 관리 능력을 기반으로 향후 성장성이 기대되며 페이팔은 신기술 도입과 시장 확대를 통해 이익률 향상을 준비 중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출도 중요하지만 수익성을 얼마나 잘 지키고 개선하는지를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성공 투자로 가는 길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